다른 오락실에 가가지고 인형 뽑기를 했었는데 한 십 분 있었는데 삼만 원을 썼습니다. 동시에 한 삼십 명 정도는 그 오락실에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십 분 동안 삼십 명이 삼만 원을 쓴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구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. 한 시간이면 약 오백사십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. 물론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아, 이렇게 돈을 많이 쓰고 빠른 시간 안에 회전율이 좋은 걸 보면서 이 임대료가 말이 안 되는 게 아닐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 선생님, 안녕하십니까. 부동산을 구하다 공인중개사 이희구입니다. 최근에 우리 상업용 부동산 같은 경우에 거래가 좀 활발히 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는 어떤 건물이 팔리나, 최근에 매각되었던 건물들 몇 개 살펴보면서 부동산 관련된 인사이트 한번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오늘 소개해드리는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매각되었더라는 소식을 듣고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, 실제 실거래가 아직 안 떠있는 경우들도 있고 잔금까지 이어지지 않을 수 있고 실제 내용은 좀 상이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단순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첫 번째 건물, 청담동에 위치한 건물이고 매매가 같은 경우에는 백일억 팔천만 원, 평당 약 일억 육천만 원 정도 수준으로 거래가 됐는데요. 학동사거리 이면부 오른쪽 아래에 해당하는 위치고, 이쪽 라인으로 보면 고급 오피스라든지 뭐 오마카세, 뭐 다이닝 등등이 해가지고 엄청 화려하진 않지만 좀 이제 발렛이라든지 차량으로 좀 이동을 해가지고 이용하는 그런 프라이빗한 상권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이한 점으로 여기 바로 앞에 우리 소녀시대 윤아 씨가 매입을 한 사례가 있는 위치입니다. 간단 개요 같은 경우에 살펴보면 우리 개요는 이 건물의 프로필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. 토지는 약 육십이 점 구이 평, 연면적 전체 쌓아서 올라간 전체 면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백칠십팔 점 오사 평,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사 층 규모로 건축된 그런 건물입니다. 전면부에서 보면 이 정도까지가 사실상 지하 일 층이에요. 그러니까 지하 일 층이 실제로는 일 층이 되는 한 개층 좀 이득본 효과가 있는 그런 건물이었다. 이천십사 년 준공된 건물 활용하기 괜찮은 그런 연식의 건물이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개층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수익이 발생하는 그런 건물이었다. 강남 같은 경우에는 영구 수익률이 한 이 퍼센트 정도 전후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이 점 오 퍼센트 이상으로 좀 발생하는 그런 건물들에 좀 유익 있게 보시는 그런 건물이다 생각하시면 좋은데, 청담동의 임대 수익률 이 점 육일 퍼센트 정도 수준으로 발생을 하는 건물이니까 꽤 검토해볼 만한 그런 건물이다 라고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특이한 점으로는 뭐 통임대로 되어 있거나 한 건 아니었어요. 구분임대로 되어 있는 그런 건물이었는데, 요즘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공실 리스크에 대한 걱정이 좀 많이 있기 때문에 구분임대로 좀 임대가 될 만한 위치, 임대가 잘 맞춰져 있는 그런 건물들을 조금 더 선호를 하거든요. 그래서 실제 매수자분들도 이 건물을 실제 와서 이자카야라든지 뭐 양식점을 지금 실제 이용을 해보셨던 그런 손님이 매입했다라고 들어서 알고 있습니다. 계속 꾸준히 백이십억 정도 선에서 계속 좀 진행을 하고 백십억 정도로 떨어졌다가 그래서 꾸준히 네고하면서 진행을 했었는데, 아 이거 좀 백억에 가깝게 좀 네고가 되면 거래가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아니나 다를까 백오억 정도 수준에서 한 백이억으로 갑자기 떨어지니까 열심히 네고를 해서 빠르게 금액이 내려온 지 몇 시간 만에 거래가 되었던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 두 번째 건물입니다. 용산구 한남동 소재에 위치한 건물입니다. 매매 금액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억, 평당가로 약 이억 천구백만 원 정도 수준으로 거래된 사례입니다.
나인원 한남 주차장 상가동 바로 옆에 팔 미터, 사 미터 코너의 형태, 대로변에서 들어오면서부터 가시등 굉장히 잘 나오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. 개요를 살펴보면 대지는 한 사십삼 평 정도, 연면적은 팔십구 평, 지하 일 층, 지상 삼 층 정도 규모고 천구백팔십 년도에 준공이 된 건물이니까 건물 연식은 상당히 좀 있는 그런 건물이었다. 시세가 나온 지 거의 반나절 만에 빠르게 좀 결정이 됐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뭐 가계약하고 공계약하는 사이에 알파카 부동산 내에서도 여러 손님이 좀 매입을 하겠다고 적극 오퍼가 왔었던 그런 건물입니다. 매도인분께서도 팔십삼억 정도의 매입을 하셨고 여기에 취등록세, 뭐 등기비용, 중개보수, 그다음 명도비용도 한 육억 정도 좀 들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거의 매입한 원가 그대로 다시 시장에 내놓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. 건물이 어떻게 변화가 될지 저도 조금 기대가 좀 큰 그런 건물입니다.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종로구 낙원동 소재에 위치한 건물이었고 매매 금액은 약 백이십오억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. 평당가 같은 경우에는 약 이억 원 정도 수준으로 거래된 사례입니다. 종로 삼가역 인근에 한 십오 미터 정도 도로 상태 좋은 그런 건물이었습니다. 메인 사진을 보면 오락실이 임차되어 있었던 그런 건물이었습니다. 육십이 점 오구 평 정도, 연면적은 한 백팔 점 팔이 평 정도, 지상 삼 층 정도 규모로 건축을 했습니다. 토지는 도심지답게 일반 상업지. 유의 있게 보실 게 보증금 삼억에 임대료가 무려 육천만 원입니다. 육천만 원. 건물 면적 같은 경우에 백팔 점 팔일 평이니까 육천만 원 나누기 백팔 점 팔일 하면 평당 임대가가 약 오십오만 원 정도 수준이 됩니다. 백억대 초반까지 또 금액이 좀 떨어졌으니까 많은 분들이 좀 검토를 했었는데 걱정을 하셨던 게, 야, 이 임대료가 실제로 받을 수 있는 임대료가 맞나? 퇴거한 이후에 또다시 이런 같은 금액으로 또 임대차를 맞출 수 있을까? 이런 걱정들을 좀 많이 했었던 그런 건물로 알고 있습니다. 최근에 주말에 저도 이렇게 가끔 인형 뽑기 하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. 이게 또 승부욕이 또 발동을 하기 때문에 다른 오락실에 가가지고 인형 뽑기를 했었는데 한 십 분 있었는데 삼만 원을 썼습니다. 동시에 한 삼십 명 정도는 그 오락실에 들어있었던 것 같은데 그 십 분 동안 삼십 명이 삼만 원을 쓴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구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. 한 시간이면 약 오백사십만 원이라는 계산이 나옵니다. 물론 이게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, 아, 이렇게 돈을 많이 쓰고 빠른 시간 안에 회전율이 좋은 걸 보면서 이 임대료가 말이 안 되는 게 아닐 수도 있겠다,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였습니다. 웬만한 핵심지 상권에 가보면 이 다 오락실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건물 검토하시거나 상권 검토하실 때 이 오락실이 들어가 있는지 안 들어가 있는지 보면 이 상권이 좀 살아있나 안 살아있나 좀 확인하는 그런 척도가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또 매입해서 신축을 또 진행을 하셨고 임대차까지 높은 수익률로 잘 맞춰서 잘 매각한 케이스가 될 것 같고 높은 임대 수익률에 어, 상징적인 위치에 건물을 잘 매입했다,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우리 건물 한 세 개 정도 살펴봤는데 공통점을 좀 살펴보면 매매가가 한 백억 정도 전후의 매물이었다. 현금 한 삼십억 정도 전후로 손님들이 가장 많은 인기 구간이라고 보여집니다. 많은 손님들이 접하기 좋은 덩어리를 가지고 있던 건물들이 거래가 되었다라는 생각. 핵심지에 해당하는 그런 위치의 건물들이었다. 기존에 보시던 손님들이 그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로 조금 더 적극적으로 움직이면서 거래가 됐다. 임대에 대한 리스크가 어느 정도 해소된 그런 건물들이 결국에 거래가 되었다. 매매를 좀 진행을 하다가 적정선으로 금액이 좀 내려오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이 좀 들었던 건물들인데 금액이 내려오자마자 거의 반나절 하루 만에 거래가 되었다. 그런 건물이었다. 본격적으로 우리 민생 쿠폰 같은 것들 발행을 하고 있고 또 추경을 또 진행을 하면서 시장이 좀 유동성이 많이 늘고 있다. 화폐 가치의 하락이 좀 예상이 되다 보니까 현금 가신 분들 위주로 좀 해칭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좀 유의미하게 읽혀진다. 두 번째로는 주식이나 투자회사를 좀 운영하시는 대표님들도 좀 매입을 하겠다 하는 그런 매수세가 좀 있다라고 저는 읽혀집니다. 다음 세 번째로는 좀 case by case다.
이렇게 생각이 좀 드는데, 전반적으로 많이 오른 듯한 느낌이 좀 있긴 한데 모두 다 올랐다 또 이런 생각은 좀 아닌 것 같아요. 우리 애매한 위치의 매물들 같은 경우에는 약간 보합의 금액이다. 입지 대비했을 때 금액적으로 약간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드는 건물들 같은 경우에는 매각이 필요한 그런 매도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건물들은 좀 적극 딜링을 해서 조건을 가져와 보는 것도 매입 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상업의 포커스가 맞춰진 그런 건물들이 거래가 됐다. 서울 같은 경우에는 내국인 외국인 할 것 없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고 있죠. 그러니까 핵심 상권의 상업용이 되는 근생 건물들의 가치가 더 희소하게 판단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봤을 때는 오피스 건물 같은 경우에는 임대료 덩어리가 너무 크다 그러면 또 임차사가 들어오기 좀 부담스럽죠. 들어올 만한 덩어리인지, 임대를 맞출 만한 좀 구조를 갖추고 있는지, 여기서 또 너무 멀거나 출퇴근하기 좀 어려운 그런 위치의 건물들은 임차사가 좀 들어오기에 좀 애매하죠. 그렇기 때문에 위치라든지 구조, 그 다음에 덩어리 이런 것들도 잘 고려를 해서 오피스 건물 투자 혹은 매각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잘 고려해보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. 네, 오늘 거래 사례 몇 가지 좀 가져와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이게 잔금까지 이어지지 않을 수 있고 또 실제 내용과 좀 다를 수 있으니까 단순 참고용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저는 알파카 부동산 중개법인 삼십 팀 팀장 이희구 팀장입니다. 매입이 필요하신 분들께 좋은 건물 매입해드리고 매각이 필요한 분들께 꼭 매각해드리는 게 제 일입니다. 매입 매각 문의는 게시글 또는 댓글 확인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관련해서 뭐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셔도 좋고, 오다 가다 좋아요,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앞으로 더 좋은 부동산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수!